오늘 우리에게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126장 찬양합니다. 찬송 126장 천사 찬송하기를 찬양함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천사 찬송하기를 거룩하신 구주께 영광 돌려보내세. 구주 오늘 나셨네. 크고 작은 나라들 기뻐 화답하여라. 영광 받을 왕의 왕 베들레헴 나신 주, 영광 받을 왕의 왕 베들레헴 나신 주, 오늘 나신 예수는 하늘에서 내려와 처녀 몸에 나셔서 사람 몸을 입었네. 세상 모든 사람들 영원하신 주님께 영광 돌려보내며 높이 찬양하여라. 영광 돌려보내며 높이 찬양하여라. 의로우신 예수는 평화의 왕이시고 세상 빛이 되시며 우리 생명 되시네. 죄인들을 불러서 거듭나게 하시고 영생하게 하시니 왕께 찬양하여라. 영생하게 하시니 왕께 찬양하여라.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사야 11장 10절부터 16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사야 11장 10절부터 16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날에 이새의 뿌리에서 한 싹이 나서 만민의 기치로 설 것이요 열방이 그에게로 돌아오리니 그가 거한 곳이 영화로우리라. 그날에 주께서 다시 그의 손을 펴사 그의 남은 백성을 앗수르와 애굽과 바드로스와 구스와 엘람과 시날과 하맛과 바다 섬들에서 돌아오게 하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열방을 향하여 기치를 세우시고 이스라엘의 쫓긴 자들을 모으시며 땅 사방에서 유다에 흩어진 자들을 모으시리니 에브라임의 질투는 없어지고 유다를 괴롭게 하던 자들은 끊어지며 에브라임은 유다를 질투하지 아니하며 유다는 에브라임을 괴롭게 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들이 서쪽으로 블레셋 사람들의 어깨에 날아앉고 함께 동방 백성을 노략하며 에돔과 모압에 손을 대며 암몬 자손을 자기에게 복종시키리라. 여호와께서 애굽 해만을 말리시고 그의 손을 유브라데 하수 위에 흔들어 뜨거운 바람을 일으켜 그 하수를 쳐 일곱 갈래로 나누어 신을 신고 건너가게 하실 것이라. 그의 남아있는 백성 곧 앗수르에서 남은 자들을 위하여 큰 길이 있게 하시되 이스라엘이 애굽 땅에서 나오던 날과 같게 하시리라. 아멘. 이 말씀 하나님 말씀입니다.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과 동행하시는 복 있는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금요 저녁은 8시입니다. 9시 아니고 8시, 우리 교회학교 어린이들 중고등부 청년부에서 준비한 성탄 축하의 밤이 8시에 있습니다. 많이 들어오셔서 예수님의 탄생을 함께 축하하고 또 우리 교회학교 친구들을 응원하는 그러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오늘이 금요일인데 다음 주 한 주 동안은 특별 새벽 기도회로 모입니다. 새해 맞이 특별 새벽 기도회. 그래서 일주일 동안 한 해를 잘 마무리하고 새해를 준비하는, 그래서 보다 더 활기차고 복되고 은혜로운 새해를 맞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왕국을 이루기 위해서 필요한 요소는 나라를 통치하는 왕이 있어야 되겠지만 무엇보다 그 왕의 통치를 받는 백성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야 이제 그것이 왕국이 되는 겁니다. 지금까지 왕으로서의 메시아 또 그분의 통치를 언급한 선지자는 이제 그 왕국의 백성에 대해서 소개를 하는 거예요. 그날에 곧 메시아의 시대가 전개되는 날에 이새의 뿌리에서 한 싹, 곧 메시아가 나올 것이고 그분은 만민의 기치로 설 것이다 그랬어요. 이 기치는 이제 높이 들려서 어디에서나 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그 기치, 깃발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메시아가 이스라엘 땅에 높이 세워진 깃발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민이 다 깃발을 보고 깃발 아래 모여드는 그러한 그 모습을 이야기하는데, 자기 백성을 자신에게로 이제 나오도록 하실 겁니다. 열방이 그에게로 돌아오리니 그랬어요. 열방이 그에게로 돌아오리니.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만이 아닌 열방, 이제 이방인들까지도 다 포함이 되는 말입니다. 모든 족속들이 다 메시아의 깃발 아래, 그 기치 아래 모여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왕국의 백성이 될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이방인들도 다 그 그리스도 아래에 모여들게 되었다. 다 부르신다는 거예요. 이 말인 즉슨 메시아의 구속 사역이 유대인들에게 한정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메시아가 오면 이제 나중에 2000년 그 전 예수님 당시에 사람들이 다 메시아의 오심을 고대하는데, 그것이 유대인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분명히 이사야 말씀을 통해서 모든 열방들에게 해당되는 그 구원의 사역이 해당되는 그러한 이야기라는 거예요. 이방인들이 메시아의 구속 사역에 포함될 것이라고 하는 메시지는 사실 전혀 새로운 이야기는 아닙니다. 그 옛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하셨던 그 약속에도 말씀하시기를 하나님께서는 그의 후손인 메시아를 통해서 땅의 모든 족속이 복을 받게 될 것을 약속하셨거든요. 유대인뿐만 아니라 모든 족속이. 11절에 그날에로 시작해서 돌아오게 하실 것이다 라고 끝나고 있어요. 그날에 돌아오게 하실 것이다. 누가? 그 주체가 누굽니까? 하나님께서. 누구를? 저 구속당한 자들, 이방에 끌려간 자들, 포로로 잡혀간 자들이 돌아오게 될 것이다. 어디에서? 앗수르 등지에서, 12절에 등장하는 땅 사방에서 이스라엘에 쫓긴 자들을 모으시며 유다에 흩어진 자들을 모으시리라. 그래서 메시아가 통치하는 그때에 다 그 메시아가 모아들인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모아서 무엇을 하려는 것일까요? 다 흩어진 자들, 쫓겨진 자들 다 모아서 무엇 하시겠습니까? 메시아 왕국에서 하나님의 계획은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한마디로 평화입니다. 평화. 평화를 주려고 다 쫓겨난 자들, 흩어진 자들 다 모아들이는 거예요. 어제 말씀에서 보았던 평화의 나라, 에덴의 회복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전처럼 남과 북이 나뉘어 서로 질투하거나 괴롭게 하지 않을 겁니다. 이제 오늘 에브라임 그러면 북이스라엘을 말하는 것이고, 에브라임과 유다가 서로 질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솔로몬 시대 이후에 에브라임, 그러니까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는 원수처럼 지내왔어요. 한민족임에도 불구하고, 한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족속임에도 불구하고 원수처럼 지냈단 말이에요. 마치 우리 이 남과 북이 분단 이후에 너무도 극렬하게 하긴 그들도 우리를 원수라고 그러고 우리도 이 그 국방부에서 내는 지침 보면 이제 주적이 북한으로 되어 있으니까 하여튼 뭐 서로 원수라고 보는 그러한 상황인데, 얼마나 두 나라가 이 남과 북이 한민족이었는데 갈라졌습니까? 앗수르가 쳐들어올 때에, 북이스라엘 쳐들어올 때에 남유다는 모른 척했고, 그게 또 화가 나서 북이스라엘이 이 남유다를 쳐들어올 때에 또 서로 또 공격을 당하고 남유다는 앗수르를 의지하고 뭐 이런 모습들, 아주 남북의 감정이 극도로 나빠졌었는데 이제 오늘 본문에 보면 서로 질투하지 않는다 그랬어요. 싸우지 않는다는 겁니다. 남과 북이 싸우지 않는다는 거예요. 메시아의 깃발 아래 모인 자들은 평화의 왕이신 메시아의 통치를 받는 그때에 완전한 연합, 화목이 이루어질 거라는 겁니다. 너와 나가 서로 갈라져서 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하나의 그 온전한 공동체를 이루게 될 거라는 거예요. 평강의 왕이신 메시아께서 다스리는 그곳에는 모든 분쟁과 질투와 갈등과 적대와 배척, 반목 이런 것들이 다 사라지게 될 거라는 겁니다. 참 생각만 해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우리 남북의 정상들이 만나서 판문점에서 악수만 해도 우리는 얼마나 그때 감격하고 눈물을 흘렸습니까? 근데 이 오늘 본문에서 보면 그 모든 질투들이 다 사라지고 화해한다는 거, 화목한다는 겁니다. 그렇게 하나 되고 평화를 이루게 되니까 그들을 공격하던 모든 대적들을 물리치게 된다는 거예요. 이 14, 15절에 등장하는 나라들은 이스라엘 인근에 있는 나라들인데 항상 이 이스라엘을 위협하던 그런 나라들입니다. 이름만 들어도 다 알만한 나라들이에요. 블레셋, 에돔, 모압, 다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던 나라들이잖아요. 그 나라들의 공격으로 인해서 이스라엘은 늘 공포 가운데 거하고 두려워하고 불안 속에 살던 이스라엘이었는데 남과 북이 하나 되니까 그 외부의 침입을 막아낸다는 겁니다. 그렇죠. 우리가 우리나라도 봐도 남과 북이 하나 되면 아이 뭐 저 러시아든 중국이든 일본이든 미국이든 누가 우리를 공격해와도 우리 능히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주변국들의 위협까지도 하나님은 물리쳐 주신다는 건데, 이제 이 말은 사실 어떤 그 군사적으로 물리적으로 그것들을 이렇게 저항한다, 이겨낸다 그런 뜻이 아니라 오늘 본문의 요점은 메시아를 머리로 하고 있는 영적인 이스라엘, 이 교회가 하나 되고 연합한다면 외부에 아무리 그 사탄 마귀들이 우리를 공격해 온다 할지라도 우리가 능히 이길 수 있다는 거예요. 물리칠 수 있다는 겁니다. 승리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날에 결국 이스라엘의 애굽 땅에서 나오던 날과 같이 모든 바다가 다 마른 땅이 되어서 건너게 될 겁니다. 홍해처럼 요단강처럼 다 마른 땅을 건너게 될 거예요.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메시아 시대에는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위해서 안전하게 인도하실 것이다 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메시아가 임하는 그날, 그 나라는 모든 흩어졌던 것들이 돌아오고 회복되고 화해하고, 그래서 평화를 깨려고 하는 모든 세력들을 다 물리치고 하나님의 온전한 평강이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은 그냥 꿈 같은 일, 상상 속에서 있을 일, 영원히 우리가 이루지 못할 일이 아니라 오늘날 이 시대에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가운데 찾아오시고 역사하시고 우리를 다스리시고 모든 열방들 가운데에 다스리신다면, 그 예수 그리스도의 기치 아래 모이게 된다면 싸움이 없어지고 전쟁이 없어지고 질투와 분쟁들이 다 사라지고 서로 화해하고 화목하고 하나 되면 바로 그 자리가 평화의 나라가 된다는 거예요. 그 평화를 이룰 때에 모든 그런 그 악한 대적들, 평화를 깨려고 하는 모든 것들을 다 사단의 그 계략들을 물리칠 수 있다는 겁니다. 언제 그게 가능하다고요? 메시아가 임하는 그때에. 여러분이 있는 그곳에 주님을 모셔드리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거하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이제 오늘이 23일, 내일 모레 우리 성탄을 맞이하게 되는데, 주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그 의미, 평화의 왕으로, 하늘엔 영광, 땅에는 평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가운데 평화의 왕으로 찾아오셔서 우리를 평화롭게 하고 너를 평화롭게 하고 우리 다 이 온 열방들을 평화롭게 함으로 말미암아 전쟁이 그치고 싸움이 없는 아름다운 그 하나님께서 소망하시는 그 하나님의 나라 모두 다 이루는데 우리 모두가 다 쓰임받고 앞장서는 귀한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메시아께서, 그리스도께서 오시는 그날, 그때에 그곳에 싸움이 없고 질투가 없고 참 평강이 임하는 것을 우리는 꿈꾸게 됩니다. 꿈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꿈이 반드시 이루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모셔드리고 우리가 있는 곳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다스리시고 통치하시고 열방을 통치하실 때에 그 모든 전쟁과 싸움이 그치고 참 평강이 이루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날을 소망하며 그날을 위해서 우리 모두가 쓰임받기 원합니다. 그 마음으로, 그 자세로 이 한날의 삶도 살아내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저녁에 성탄 축하의 밤으로 모이려고 합니다. 주님의 오심을 기뻐하며 모든 성도들이 주의 성전에 나와 함께 찬양하고 영광 돌리고 또 우리 교회학교 친구들을 응원하고 우리 교회의 미래를 위해서 함께 축복하고 기도하는 그 자리에 우리 모든 성도들 있게 하여 주옵시고 은혜 충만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한파 속에서 우리의 성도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병원에 입원해 있는 성도, 치료를 기다리는 성도, 또 육신의 어려움을 겪는 성도, 암의 회복을 위해 기다리는 성도, 요양병원에 누워있는 성도, 마음에 상처 입은 성도, 주님께서 찾아가 주시고 어루만져 주시고 고쳐주시고 회복시켜 주셔서 참 평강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